네, 우리 JULIE 씨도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포인트 포즈 먼저 볼게요. 좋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또 이제 자유로운 포즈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정면 뒤쪽에도 기자님들 많이 계십니다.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을 향해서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포즈고요. 네, 이어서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계속해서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포인트 포즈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웃을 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JULIE 씨, 하지만 무대 위에서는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으로 독보적인 아우라를 뿜어내는 멤버입니다. 네, 계속해서 왼쪽 보시면서 자유로운 포즈 이어갈게요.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계속해서 포인트 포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전 매력이라는 단어는 JULIE 씨를 위해 만들어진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자유로운 포즈, 네, 감사합니다. 우리 JULIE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잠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